안녕하세요. 하나의 하빈
한인입니다.
오늘은 피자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재료를 볼까요? 이거는 또띠아, 치즈, 햄, 파프리카, 베이컨, 옥수수,
양송이죠?
버섯, 피, 양파,
양파, 토마토 소스.
어, 토마토 소스 이렇게 있어요. 한번 만들어 볼까요?
가요?
만들어 봐요.
만들어요.
만들어 보자, 하린아.
응, 오빠 먼저 소스해. 아빠 이거 다 먹은 다음에 오빠랑 같이 아이스크림 먹는 거.
야, 다 쓰면 어떡해. 괜찮아요. 남아있어요. 다시 주라면 돼요, 뭐.
여기 또 있는데?
자, 저는 이렇게 다 발랐어요.
너는 아직 나.
이제 동생이 다 바를 때까지 기다려줄게요.
아니, 토, 토마토 소스가 없어.
도와줄게요. 도와줄게. 이렇게 막 바르는 거야. 펴.
아,
괜찮아. 빨아먹어.
음, 맛있네. 아빠 토마토 소스가 맛있어.
음, 맛있어.
할인이 충분하구만. 다 했네, 뭐.
아니에요.
됐다, 됐다. 됐네, 됐네. 자, 저희 동생도 다 했어요. 다 써버렸어요. 자, 이렇게 보여줄까요? 이렇게 다 했어요. 이제 토핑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려봐.
올려볼까?
손으로 올려야 돼.
응, 손으로 올리면 돼.
난 베이컨. 어어. 어어, 베이컨 찢어졌다.
괜찮아.
이제 옥수수 뿌려볼까?
토마토 소스가 왜 맛있어? 야, 이거. 응, 나 또, 나는 동그랗게 만들 거야, 치즈. 아, 치즈 주세요, 치즈. 치즈.
하린아, 어, 그렇지. 치즈는 맨 마지막에 하는 거야.
치즈, 양파, 양파 넣으면 맛있으니까.
치즈는 이따.
음.
이거는 숟가락으로 해도
나도 숟가락으로.
돼. 야, 이거 그만 넣어. 옥수수 너무 많이 넣은 거.
그런데 베이컨도. 오빠 베이컨 넣어.
오빠 베이컨 안 넣어!
베이컨 넣어.
죄송합니다.
베이컨 넣어야 맛있어.
오빠 베이컨 넣을 거야, 이따가.
파프리카 넣어야 맛있는 거야. 이제 이것도 넣어야 맛있어. 오빠 파프리카도 넣어.
어, 오빠가 알아서 넣게.
응. 버섯.
네 돈 필요 없단다.
오빠 내 돈 필요 없어? 오빠 미워.
아, 미안해.
어, 어, 튀어나갔다.
왜 또 그거 먹어?
맛있어.
야린 미워.
아,
<laughs>
파프리카 넣어야 맛있는 거지. 파프리카 넣어야 맛있는 건데. 맛있을 것 같아. 알았어.
베이컨 나도 넣어볼까? 왜 또 먹어, 그걸.
응! 백! 파프리카 맛있는데? 어어.
잘한다.
잘못.
아빠가 이거 치워줄게.
나 잘해? 베이컨 많이 넣었다.
하리, 하린이도 잘하고, 오빠는 짱 이쁘게 만드는 것 같아, 그치?
나는?
하린이도 조금만 더 잘하면 좋을 것 같아.
어, 끊어졌다.
괜찮아.
짜잔.
토핑 다 끝났어요?
아니요?
아직 덜 끝났어요? 다 끝나면 보여주세요.
다 했어요.
하린이 다 만드는 거예요?
네.
우와, 치즈 위에 토핑을 더 올렸네요.
네.
와, 일단
이만큼 아빠가 보여주잖아.
오빠 것도 한번 볼까?
네.
짜잔. 오빠, 우와, 이쁘게 잘했다.
야.
우와, 이제 그럼 전자레인지 한번 돌려볼까?
네.
가자. 아,
가자. 아빠.
자, 이제 완성했습니다.
나 오빠랑 똑같은 말.
먹, 자, 이제 완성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저는 떠먹는 피자 간식.
저는 이렇게, 이렇게,
아, 나는 뭐만 하면 이래.
이렇게, 이렇게 치즈가 돼버렸어요.
이거 밥이야, 그냥.
와, 치즈, 우와, 대박.
짜잔, 길죠?
짜잔.
길죠? 여러분들 길죠?
안 뜨거워? 이거 되게 길어. 아따! <laughs> 봐봐요. 치즈.
음, 맛있네요.
아.
음, 맛있네요. 여러분들 맛있, 네요. 또 먹고 싶어. 어떻게 먹지?
뜯어서 먹으면 돼.
아빠, 파프리카 맛있는데?
어때, 맛있어?
응. 맛있는데?
아!
음, 맛있네.
음, 음, 맛있군. 아, 위에 이렇게 그걸 할걸. 아, 아, 뜨거워! 자, 어땠나요?
음.
재밌으셨나요? 친구들도 엄마 아빠랑 또띠아라는 걸 사서 이렇게 만들어 보시고 부모님과 함께 만들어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부모님은, 부모님과 함께, 부모님 함께. 어?
빠이빠이!